지금부터 비행기 모드로 읽었을 때 정말 카톡 일이 사라지지 않는지 우리 테스트를 해볼게요. 제 친구에게 카톡 안녕이라고 보낼게요. 안녕이라고 보냈고요. 음, 카톡이 왔습니다.
네, 일 왔습니다.
안녕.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네, 읽었습니다. 안녕.
안녕 읽었어요?
네.
어, 일이 그대로 있습니다.
음, 야, 근데 다 설사한 얘기 너무 나온 거 아니야?
어, 그거 내가 씨지로 가려줄게.
<laughs> 네, 제가 사실 아까 불닭 먹고 설사를 좀 <laughs> 피똥 쌌어요.
걱정하지 마. 우리 아까 볼케이노로 먹고 마그마를, 마그마를 뿜었어. 마그마를.
<laughs> 피똥 쌌. 그냥 풀었어요.
풀었어요?
지금도 그래요?
아니, 읽혔어.
안 그래? 익혔어? 어. 풀면 바로 익히네.
이번에는 제가 하, 하트를 보냈어요. 하트를. 일이 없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일이 없어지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비.
내 마지막 사랑 있어서 좋겠다. 비행기 모드를 켜고 그대로 있죠?
그 다음에 다시 나가요.
응? 아예 카톡을 나가봐.
아예 카톡을
응. 카톡을 나갔어요.
지웠어요. 그리고 풀었어요.
일이 그대로인데?
일이 그대로네요. 들어가면은 꺼지네요.
아, 이 비행기 모드를 하고 읽고서 그러면 카톡 다시 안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아, 확인하고 지워야 되네요. 음, 네, 카톡만 들어가면은 다시 읽힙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구나. 어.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카톡을 보고 닫아버려요.
음.
이렇게 하고 그냥 닫아.
던지는 거지. 어. 응.
<laughs>